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해줄 복지사업을 실현하기 위해 2011년 6월 대전지역사회서비스 지원단은 그 문을 열었습니다. 취약계층은 물론 일반 시민들의 능동적인 참여를 유도하는 다양한 형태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직접 소통하며 대상자에게 맞는 사회서비스의 확산과 품질 개선에 힘써왔습니다. 그 노력의 성과로 2012년, 2013년에는 복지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대전지역사회서비스 지원단은 지역민의 복지 체감도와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전 지역 특성과 시민들의 수요에 맞는 사회 서비스를 기획 발굴하여 다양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 사업은 이용자에게 바우처 카드를 발급하여 원하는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동 청소년 분야 사업은 체험, 심리, 문화활동, 정서순화 프로그램 등을 통해 흥미와 개성을 살려 아이들의 잠재된 능력을 발달시키고 건전하고 건강한 사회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진짜 재밌어요.
아동정서 발달 및 프로그램 서비스를 통하여서 사회에서 소외된 아이들이나 저소득층 아이들, 또 다문화 아이들, 그런 아이들에게 좀 더 사랑을 주고 저희 선생님들과 함께 많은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좀 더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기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노인 분야 사업은 건강 위험에 노출된 어르신을 위해 노인성 질병을 사전에 예방하고자 전문적인 상담과 검사 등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통해 삶의 의미를 발견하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문화활동을 통한 삶의 수준 향상과 밝고 건강한 노인 문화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 번 오고 두 번 오고 오면 공부도 하고 노래교실도 오시고 진짜 춤도 가르치고 이렇게 다 해주셔갖고 얼마나 즐겁고 새록새록 올 적마다 더 좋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욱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 장애인과 취약계층을 위한 사업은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발생되는 가족 간의 갈등을 해결하고 대상자의 자존감 향상을 통한 긍정적인 변화를 지원합니다.
대상자의 여가 활동을 지원하는 프로그램, 자립 능력을 강화시키는 프로그램 등 다양한 지역사회 서비스로 삶의 만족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장애 자녀와 함께 이용해서 매우 유익한 시간이고요. 앞으로 더 많이 홍보가 되어서 우리 장애 가족들이 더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지역사회 서비스는 신뢰와 관심 속에서 더욱 성장합니다. 사람을 위한 사랑이 담긴 희망을 향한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 사업. 대전 지역사회 서비스로 행복은 더욱 높아집니다.